요즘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할 때 은행 대출은 서류도 복잡하고 승인까지 며칠씩 걸리죠. 특히 무직자나 프리랜서, 신용점수가 낮은 분들은 대출 자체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 빠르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휴대폰 결제 현금화입니다. 휴대폰 결제 현금화란 본인 명의의 휴대폰에 설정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서비스입니다. 즉, 평소 통신요금에 포함된 소액결제 기능을 이용해 상품을 결제한 뒤 그 금액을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. 신용심사나 소득 증빙이 필요 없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진행 절차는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본인의 소액 결제 한도를 확인합니다. 한도는 각 사용 중인 통신사 앱에서 확인 및 변경이 가능하며 또한 통신사 고객센터로 전화하면 상담원이 본인 인증 후 한도 확인과 변경을 도와줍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사용 가능한 금액을 정확히 확인한 뒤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결제 입금 절차를 진행하면 됩니다. 보통 상담원에게 문자나 전화로 신청하면 한도 확인부터 결제 대행, 입금까지 전 과정을 안내받을 수 있고 평균적으로 신청 후 오에서 십 분 안에 입금이 완료됩니다. 급하게 병원비나 생활비가 필요한 경우에도 즉시 해결할 수 있는 빠른 자금 마련 방법입니다. 이 서비스의 가장 큰 장점은 접근성과 속도입니다. 직장 유무, 신용도와 상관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바로 이용할 수 있고 은행 방문이나 복잡한 서류 절차도 없습니다. 또한 소액 단위로 이용할 수 있어 생활비 보충이나 카드 결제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최근 불법 중개나 미등록 업체가 늘어나면서 과도한 수수료, 개인정보 유출, 불법 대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선택해야 하며 수수료와 절차, 입금 시점을 명확히 안내받은 후 진행해야 합니다. 또한 필요 이상의 과도한 이용은 피하고 합리적인 금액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휴대폰 결제 현금화는 단순한 현금화 수단이 아니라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필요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입니다. 직장인, 프리랜서, 학생 누구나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바로 한도 확인이 가능하고 신청해서 입금까지 단 몇 분이면 완료됩니다. 요즘처럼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잦은 시기, 휴대폰 결제 현금화는 빠르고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사용하는 통신사 앱이나 백십사 고객센터를 통해 한도를 확인하고 안전하게 현금으로 전환해보세요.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다면 오 분 안에 필요한 현금이 바로 내 계좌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